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시가 부산시의 현안을 시민들과 함께 풀어갑니다. 찬반이 대립하고 있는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 사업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공론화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 또 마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청년 보안관 발대식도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부산에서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시민들의 찬성과 반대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비알티 사업 추진 여부를 시민 공론화 과정을 통해 시민 합의를 이끌어내겠다고 부산시가 밝혔습니다. 이에 시의회와 학계 전문가, 시민사회 등 비알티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첫 실무회의를 갖고 위원장과 간사를 선정했습니다. 이번 위원회는 가장 민주적인 방식으로 시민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해 공정성과 대표성을 띤 인물로 구성했다는 평가입니다.
비알티 공론화위원회가 구성돼 지난 팔 일 첫 실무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번 위원회는 공정성과 대표성, 중립성에 중점을 두고 관련 기관 단체로부터 추천을 받아 선정했습니다. 갈등을 유발시킬 수 있는 비알티 이해관계자들은 최대한 배제하고 부산시의회의 추천을 받은 시의원 두 명, 교통, 여성, 경제, 환경 등 네 개 분야 시민단체 여덟 명, 교통 분야 전문가 두 명, 법률 전문가 한 명 등 모두 열세 명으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시민들의 의사와 소통 부분들을 얼마나 잘 공정하게 수렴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방법에 대한 설계를 이 공론화위원회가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이날 첫 회의에서는 위원장과 간사를 선정하고 공론화위원회 활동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공론화위원회 산하에 실무위원회 또는 소위원회를 구성해 시민들의 의견을 어떻게 수렴할지 공론화 과정을 직접 설계합니다. 또 시민참여단이 충분한 학습과 숙의 과정을 통해 합리적인 결정에 도달할 수 있도록 공론화 과정을 투명하고 공정하게 관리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정례적으로 회의를 개최하면서 어떻게 시민들의 의견을 가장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이렇게 모을 수 있을 것이냐. 아, 그래서 이게 비알티라고 하나의 정책 과제이긴 하지만 향후에 시민들이 어떻게 시민 시정에 참여할 수 있는 또 루트를 만들 것이냐라고 하는 과정으로서는 뭐 의미 있는 회의였다라고 생각되고요.
이번 공론화위원회는 찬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주요 정책들을 시민들과 함께 깊이 생각하고 논의함으로써 한층 더 성숙된 시민의식으로 민주주의 발전을 이끌어 나갈 계획입니다.
부산시가 산하 출자, 출연기관과 공기업 등 공공기관장을 임용할 때 인사청문회를 전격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인사청문회 도입에 대한 본격적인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공공기관 임용의 투명성과 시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대표적인 인적쇄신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공공기관장 인사검증제도 도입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펼쳐졌습니다. 서울시의회 운영수석 전문위원회 사례 발표를 시작으로 각 분야 전문가와 시민단체, 공공노조 관계자들이 참여해 공공기관 후보자들의 리더십과 전문성 등 업무 능력을 어떻게 검증할 것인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누구에게나 그 발언 기회라든지 답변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정책 토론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바라는 그러한 인사검증 제도를 마련하는 그 첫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고.
이 자리에서 시민단체 대표들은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검증제도를 도입해 공공기관의 수장이 리더십과 전문성, 탁월한 경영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부산이 서울보다 더 선진적인 인사검증제도를 도입할 것과 공공노조와 시민사회단체가 인사검증 과정부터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시의회가 주관하고 이해관계자, 특히 노조, 공공노조라든지 그 시민사회가 참가하는 시민검증 형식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 임원추천위원회에 저희 이 시민사회와 노조가 같이 들어가서 한번 검증해 볼 필요가 있다.
부산시와 시의회는 공공기관장 인사검증을 위해 실무협의회를 구성하고 인사청문회 도입에 대한 본격적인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결정되는 인사검증 시스템은 민선 칠 기 첫 공공기관장 임명 때부터 곧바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전국적인 공모를 통해 마흔여섯 개 직위에 달하는 대규모 임용 채용을 계획하고 있으며 일과 전문성 중심의 공공기관 인적 쇄신으로 제대로 된 전문가를 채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민선 칠 기 부산시가 시민행복추진본부 산하에 청년정책 담당관실을 새롭게 신설하고 청년이 모이는 활기찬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있는 벤처기업과 청년들을 연결해 인턴 기회를 제공하는 매칭데이를 마련했습니다. 또 젊은 청년들이 우리 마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청년 보안관 사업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취업할 때 이렇게 거주비나 뭐 생활비나 뭐 정장, 메이크업 대여 같은 그런 걸로 들어가는 돈이 또 쏠쏠한데 그런 거에 대한 지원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기업의 정보라든가 기업이랑 소통할 수 있는 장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학생들 또한 기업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고.
스펙이나 경력 같은 거를 쌓고 싶은데 공모전이나 스펙, 경력 쌓을 수 있는 것이 일단 서울에 많이 밀집되어 있으니까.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부산의 벤처기업과 우수 인재들을 연결하는 일자리 매칭데이가 마련됐습니다. 사전 신청을 받은 부산의 서른 개 벤처기업과 스타트업체가 참여해 앱 개발과 디자이너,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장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현장 면접을 통해 청년을 고용한 기업에게는 올해 말까지 일 인당 인턴 지원금 백팔십칠만 오천 원을 지원합니다. 인건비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창업기업들에게 우수한 인재를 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청년들에게 현장에서 일을 배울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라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음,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또 홍보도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고리즘 개발 능력과 특히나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신 분을 찾고 있는데요. 이번 매칭 데이를 통해서 그런 분을, 그런 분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매칭 데이가 많이 많이 있어서 저희가 더 많은 지원을 받고.
또 부산의 우수한 청년들이 우리 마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우리 마을 청년 보안관도 힘껏 추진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청년 보안관 오십여 명은 청년 일자리 사업의 하나로 내년 유월까지 마을의 소외계층을 보살피고 문화활동, 마을정보 등 다양한 사회 지원 활동을 펼칩니다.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지역 마을에서 그 문화적으로 이렇게 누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젊은 사람들이 좀 가까이 다가가서 이 마을에 좀 문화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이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청년정책 담당관실을 새롭게 신설하고 청년이 모이는 활기찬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진행합니다. 특히 공공기관 인사 담당자와 함께하는 열린 대화를 비롯해 인턴 기회를 제공하는 청년 파란 일자리 사업, 도심 외곽으로 출퇴근하는 청년들을 위한 청춘 드림카 사업 등 청년 일자리 사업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